우리의 결산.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모인 주님의 몸이자 구원의 방주요 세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통로입니다.
주님의 몸, 구원, 축복.
특별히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있어 범사의 본이 되는 교회였어요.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수고하며 소망 가운데 인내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자세히 알아볼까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믿는 바를 실천으로 옮기는 믿음의 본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우상 숭배를 완전히 청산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기로 작정했죠.
이렇듯 구체적인 행함을 통해 참 믿음을 증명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모두가 본받을 만한 신앙입니다.
한 해 동안 나의 믿음이 어떠했는지 자신을 살펴보아야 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의 실천을 하되 수고와 고난을 마다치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처럼 진정한 사랑에는 희생과 수고가 따르죠.
우리 또한 우리를 필요로 하는 이웃들에게 사랑의 수고와 섬김을 아끼지 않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았는지 각자의 사랑의 열매를 살펴보아야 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환난 속에서도 소망의 인내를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견디어낸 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견고한 소망 때문이었죠.
우리 또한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시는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시켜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해요.
지금 나에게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가요? 이 변치 않는 소망이 모든 시련을 견딜 수 있게 할 것입니다.